1. 은퇴 후 목표나 취미 없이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면 쉽게 무기력해집니다. 대안 새로운 취미나 목표를 설정하고 봉사활동이나 학습을 지속하세요. 2. 직장을 떠나면서 인간관계까지 끊어지면 외로움과 우울증에 빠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대안 친구, 활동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3. 운동 부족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대안 가벼운 산책, 요가, 헬스 등 꾸준한 신체 활동을 유지하세요. 4. 은퇴 후에도 계획 없이 소비하면 경제적 어려움이 닥쳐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대안 은퇴 후 생활비를 미리 계획하고 필요하면 파트타임 일자리나 투자 등을 고려하세요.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위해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